아, 안녕하세요. 어, 제멋짱입니다. 아, 저기 뒤에 보이는 이 펜션이 어, 지인 펜션인데, 저 빌 때 제가 와서 관리도 하고 뭐 하루 편하게 묵고도 갔는데, 에, 제가 지난번에 좀, 좀 뭔가 좀 미흡한 대처를 했어요. 저기에 엘피지 가스를 쓰는데 가스가 없다고 없어서 그냥 그 계속 난방을 틀어 놓을 수가 없어서 그냥 그 수도꼭지를 갖다가 좀 졸졸졸졸 흐르게 했더니, 지난번에 한 이 주 전에 와봤더니 그냥 저기가 완전히 뭐 그냥 얼어 터, 얼어 터질 수준이었어요. 막 그 세면대에 고드름이 얼고, 그 싱크대에 막 물이 넘치고 고드름이 얼고, 아유 난리였습니다. 그래서 오늘 지금 어우 저기 간신히 올라왔어요 지금. 아, 그래서 어, 지금 우리 그 써니님하고 저기 가서 아주 총체적 난국을 한번 극복을 해보겠습니다. 아, 지금 드라이어도 갖고 왔고 무시동 히터도 갖고 왔어요. 뭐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한번 저희가 한번 해결해 볼게요. 가자 자기야. 지금 상황이 저렇습니다. 지금 저거를 갖다가 가만히 내버려두면 지금 여기가 거의 뭐 넘치기 거의 뭐 한 일 센티미터 전이거든요 지금 여기가. 그래서 이, 이 얼음을 녹여서, 어, 녹여서 퍼내고, 어, 여기 뭐, 이 결국은 이 호, 이걸 갖다가 잠궈야 돼 이렇게. 지금, 어, 지금은 그래도 되네. 이게 그 물을 갖다가 쫄쫄쫄 흘려, 흘려 내렸더니 이게 하수도가 얼어버리니까 지금 이렇게, 이렇게 되었더라고요. 아, 한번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한번 해볼게요.
아유 씨, 아직도 땡땡하네. 되게 이거 시장에 내다 팔아도 될 것 같은데.
얼마 받아?
<laughs> 어? 아니, 우리 지금 쌀이 떨어졌잖아. 이거 내다 팔아서 쌀로 좀 바꿔.
십 원도 안 줘.
<laughs> 이거 폐기, 폐기물 처리 비용 내야 되나?
빨리 갖다 버리고 오세요.
<laughs> 아유, 고생이 많으십니다.
빨리 버리고 와. 뭐 하십니까 지금?
<laughs>
빨리 해!
아, 이런. <laughs> 아, 자기 혼나게 생겼다. 아, 이거 배기관이 이게 뜨겁거든. 근데 이걸 밑에다가 이렇게 그냥 놔뒀더니 타버렸어. <laughs> 자기 이실직고하고 여기 마당 백 번 쓸어야겠다. <laughs> 아, 이런. 아, 아니 뭐야 이거. 야, 어, 그래도 많이 했네. 아, 야.
들어.
어, 이거, 이거 다 된 거야?
들으라고. 아유, 힘도 제대로 못 쓰고. 물 뚝뚝뚝뚝 떨어져. 얼른 가세요.
야, 이거, 이거 녹을란가 모르겠네요. 아, 이게 얼은 게 화장실 쪽에는 별 문제가 안 돼요. 어차피 사람이 안 쓰는데, 어? 그래서 뭐 넘칠 일도 없는데, 이 싱크대는 이, 이 수도를 졸졸졸 흘려놨거든요. 그래서 그게 나중에 또 녹으면 물이 흐를 거 아니에요. 그러면, 어, 저 마루로 거실로 다 넘치면은, 야, 수고했다, 자기야.
나 용돈 줘. 수고비. 옷도 젖었잖아.
이건 내가 버릴게.
오, 됐다. 이야, 씨. 아이고.
그거 하나 제대로 던지지 못해갖고.
아, 오늘 여기 와서 어, 우리 써니님과 이 총체적 난국을 극복을 했습니다. <laughs> 아주 깔끔하게 했고, 여기 화장실도 어, 물을 다 빼냈어요. 이게 지금 저 안까지, 예? 안까지 하고, 여기 세면대도 이제 아주 깔끔하게 해결했어요. 아, 드디어 어, 이, 이 총체적 난국을 극복을 잘 했습니다. 아, 예. 그냥 이제 앞으로 이 별장을 좀 당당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요. 아, 지난번 이 일을 이렇게 만들어 놓고 나서 밤잠을 못 잤습니다. 아, 다음에 또 뵐게요. 고맙습니다.